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또 먼저번을 이어서 산에를 들어왔는데요. 저 앞에 지금 하얗게 보이는 버섯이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이렇게 보이면 비슷한 버섯이 우리 시루송편 버섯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흰 구름 버섯이라고 그러죠. 그게 있고, 또 한 가지가 아이고, 그렇게 된 게 하여튼 몇 가지가 있습니다. 막상 또 안 떠올라요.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거는 보니까 뒤에가 얇으면 이거 흰 구름 송편버섯이고, 이게 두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껍죠. 그러면은 이건 시루송편버섯으로 보입니다. 구멍도 제법 크게 뚫려 있죠. 이렇게 좀 놓고 한번 자세히 볼까요? 아, 이런 형태로 구멍이 뚫려 있죠. 예. 아, 지금 이제 여기서 요거는 이제 이거보다 좀 더 크게 나올 텐데요. 이게 시루송편버섯이라면은 구멍장이 버섯과의 송편버섯 속에 이제 버섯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그 다음에 또 여기 이제 뒤에 주름살이 있으면 조개껍질 버섯이고요. 그 모양도 많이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겉모습만 봐가지고는 절대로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뭘 알 수 있는 것도 있죠. 그런데 대부분 모르는 게 많고, 그래서 반드시 뒤에 주름살 관공 밑면을 보면은 그게 어떤 버섯인지 어느 정도 이렇게 감이 오는 거고요. 근데 여기에 밑에 또 다른 버섯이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아주 특이한 형태로 있는데요. 아, 이거는 아이고, 이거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변을 좀 정리를 해서 이 모습을 좀 자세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진홍색 간버섯인데요. 지금 좀 많이 이 변색이 됐어요. 여기는 더 많이 돼서 허옇게까지 보이는데요. 자, 이놈을 하나 따봐야 되나요? 이제 이 뒤에 관공 모습을 보고 이 진홍색 간버섯이냐 아니면은 주걱 간버섯인가요? 그렇게 이제 구분을 좀 해요. 근데 자, 이건 구멍장이 버섯과 간버섯 속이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 버섯이 이 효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용으로 사용을 하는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항균, 그 화상에도 쓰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항종양이나 항암에도 쓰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주로 그런 거는 뭐 보편적으로 구멍장이 그 버섯과들이 약용으로 사용하면은 그 내용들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또 다른 부분도 또 있어요. 뭐 염증을 다스린다든가 뭐 혈액순환, 그 말고도 재밌는 내용이 꽤나 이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뭐 해열이라든가 관절염, 그 다음에 그 류마티즘이라고 하던가요? 그런가 통풍에도 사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서 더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 중국에서는 소염 해독작용, 피를 맑게 해준다든가 염증을 없애주고 독을 푼다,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로 채취하는 시기는 가을에 채취를 많이 하고요. 이게 저희 지역에도 이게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조금 저지대보다는 요게 주로 발생하는 장소를 보면 물론 가리지는 않는데요. 높은 산에 대략 500, 그러니까 우리가 8분응선, 5분응선 때 5분응선에서 주로 이제 7분응선 요 사이에 많이 발견이 돼요. 물론 그 밑에도 있습니다. 밑에도 있는데, 그리고 해안 쪽에는 보통 한 5분응선 역시 4, 5분응선에서 정상부까지도 골고루 있는데, 비교적 보령지방에는 이게 많이 띕니다. 약용으로 사용할 때는 이거를 건조를 해서 그거를 차처럼 이렇게 우려서 드신다고 합니다. 역시 이것도 고온증탕법보다는 저온증탕법 60도 70도 내외로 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 자리에서 두 가지 버섯이 보여서 지금 모습은 이제 탈색된 모습이잖아요. 좀 확대를 해서 보면, 자, 요런 모습, 반원형 형태, 그 다음에 거의 원형에 가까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원형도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원형 한 바퀴 돌았죠. 위에서 발생할 때는 이런 모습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관공 부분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하나 딴 거고, 이렇게 관공이 또렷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요 아래는 아주 탈색된 <laughs> 모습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채취하는 것 같지 않아요. 네, 지금은 요런 건 뭐 채취해도 요쪽 요거요. 요거는 뭐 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상태는 이게 이제 두껍진 않거든요. 요런 정도 수준이 되는데, 예, 색깔도 지금 보면은 우리가 주황색이라 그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주홍색에 가깝죠. 붉은색. 제 옆에 저거하고 비교가 됩니다. 이 장갑에 코팅된 모습은 이게 빨강색인데, 이 정도면은 약간 노란색이 섞인, 예, 주홍에 가깝죠. 예, 그런 색깔. 이 표면도 마찬가지인데 이 탈색이 돼서 지금 이렇게 허옇게 보이고, 그리고 약간 두께가 있고 스폰지처럼 몰랑몰랑합니다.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 진홍색 간 버섯하고 그 다음에 맨날 저 보고도 잃어버리는 <laughs> 좀 하여튼 잃어버리고도 잘 잃어버려요. 버섯이 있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제가 뭐했더라? 흰그름 송편버섯하고 또 안에 설명을 드렸는데, 자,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